삼월 십일일 금요일 앞을 내다보심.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로 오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군중에게 설교하시며 긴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곧 마지막 때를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앞을 내다보고 계십니다. 무엇을 보시는 걸까요? 예수님이 그토록 답답해 하시면서 고대하고 계시는 것은 바로 신비로운 세례입니다. 그리고 그 세례는 다름 아닌 그분의 고난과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그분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 살아날 것입니다. 그런 뒤에는 무슨 일이 있을까요? 불입니다. 성령 강림절이지요. 성령의 정화하는 불꽃이 세상 곳곳을 통해 퍼져나가기 시작하고 복음이 만민에게 전해지는 때입니다. 복음의 여파로 평화가 아니라 분열이 일어납니다. 어둠 가운데 죽어있는 세상은 평화롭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거기에는 갈등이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전해진 자리에는 갈등이 있을 것입니다. 몇몇이 불빛을 볼 것이고 살아나게 될 것이며 믿음을 갖게 되는데 그들의 가족들은 그 신앙에 대해 분개하고 전력을 다해 그 믿음을 죽여버리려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고대하고 계시는 평화로운 미래는 아닙니다. 그래도 좋은 것입니다. 갈등 속에서도 생명과 희망이 가득한 미래, 지금 당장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미래가 이것이니까요. 예수님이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면서 말이지요. 주님, 이 분열의 시기에 우리가 당신의 희생을 기억하고 당신의 정화하는 불빛을 기뻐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